안녕하세요. 비바영수학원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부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목표 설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시험이 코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 공부하기 전에 항상 목표를 세우시죠? 어떤 목표를 세우셨나요? 예를 들면 이번에는 영어를 A 받을 거야. 수학을 90점 이상 받을 거야. 혹시 이런 목표를 세우셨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권합니다. 왜냐하면 목표는 좀 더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사실 목표라기보다는 어떤 시스템을 만들라라고 하고 싶은데요. 예를 들면 내가 영어 A를 받겠다, 영어 90점 이상을 받겠다, 이런 목표보다는 내가 매일 영어 문제집 2장을 풀 거야, 내가 매일 영어 단어 30개씩 암기할 거야, 이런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목표를 세워야지 더 좋습니다. 그렇지 않고 두리뭉실하게 영어를 몇 점 받겠다, 이런 목표는 실천 가능성도 없고 점점점 동기부여가 떨어지기 마련이죠. 이렇게 두리뭉실한 목표를 세우면 뭔가 하기 싫어지고 금세 동기부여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사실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보통 목표를 세울 때 좀 과하게 잡는 경향이 있거든요. 이번에 영어를 90점 이상 95점 받을 거야, 또는 100점을 받을 거야, 이런 목표를 세워놨다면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 실패가 계속 반복되면 동기가 확 떨어지게 되죠. 그 다음부터는 목표를 세우지 않게 됩니다. 목표를 세우기 위해서는 정말 실천 가능한 목표를 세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쉬운 목표를 잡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면 영어 문제집 한 장 풀기 또는 두 장 풀기의 목표를 세운다면 매일 실천할 수가 있죠. 그 목표를 달성한 후에는 좀 더 추가적으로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부담감이 없어지기 때문에 일종의 보너스 개념으로 더 할 수가 있는 거죠. 자기가 영어 문제집 한 장을 다 풀었습니다. 그러면 뭔가 아쉽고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면 스스로 더 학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일단 목표는 달성했기 때문에 마음이 편해집니다. 일종의 보너스 개념으로 더 더 공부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목표는 어떤 구체적이고 좀 더 실천 가능한 그런 목표를 세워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목표는 구체적이어야 하고 본인이 달성할 수 있다라는 것보다 훨씬 더 낮게 잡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확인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까지 만들면 더욱더 좋은데요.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험 당일까지 포기하지 않는 학생들이 점수를 더 잘 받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비바영수학원이었습니다.